와, 얘 진짜 못생겼다.
아, 뭐야, 나 이 새끼랑 뭐 똑같아.
<laughs>
<laughs> 개 못해.
태,
수정이가 배그를 어느 정도 해?
태.
나 개 못해. 그냥 개 못한다고 생각하면 돼.
차, 차 한 팀, 한 팀 더 있다.
나 레토나.
어디?
나 안 보이니?
나도 안 보이는데.
나 지금 내 핑해.
거기 있다고?
어.
아, 참핑이 아니구나. 자, 나 큰일 났어. 얘 총 먹고 오겠다. 빨리 좀 와줄래? 아, 총 먹고 왔네.
아, 김진아가 일 번이야?
오총이야, 저거?
어, 나 일 번이야.
자, 얘 도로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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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에. 집 앞 도로에. 빨간 핑. 사람 있을 거니.
오빠 타. 오빠, 오빠, 오빠!
뭐야, 이거? 어, 왜 날 쳐?
아니, 내가 뭐 치고 싶어서 쳤냐?
근데 여기 너무 위험해.
아니, 나 오토바이 피하고 있었.
아니, 나도. <laughs>
엄마, 엄마.
지나가 다, 지나가 다치네.
쳐.
씨발, 어, 뭐.
<laughs> 야, 얘네 깡패야, 뭐야.
<laughs>
깡패야, 얘. 아, 리게 맞아. 아, 얘네 봐. 얘네 폭주족이야.
자기장 개멈.
우리 죽을 거야, 미안한데.
아니야, 해, 게임.
아니,
해, 왜?
심심하잖아.
멀리서 죽어야지.
굳이?
수정아.
어?
어, 뭐야, 나 왜 안 죽어? 오빠, 나 왜 안 죽어?
그거, 고인물 그거네.
아! 아씨, 뭐야, 얘.
복수했음.
해.
개 못해.
켜.
네가 지나가.
야, 차 소리, 뭐야? 야, 차 소리 나.
아, 쌍! 곧 발전해.
없는 척. 일단 없는 척. 일단 없는 척.
어, 지나간다. 지나간다. 간다.
길리다.
김진아, 너
아, 나비 때문에 헷갈려 죽겠어.
하나 기절.
나이스. 길리 기절이네.
아, 쟤는 길리 둘이네.
둘이라고? 보급 먹고 왔.
어, 둘인데?
고급인들인데.
길리 한 대. 기절. 길리 기절.
나이스.
집.
응.
저 집엔 아직 있지?
집 간 거 같은데? 쟤 두 대. 기절.
빨리 갑시다.
누나, 나 오빠 차, 오빠 차 타.
아,
오빠 일평집 갈래? 아, 저기 아니네. 집이라고 할 수준이 아니야.
저 언덕, 언덕에 붙어있자. 길 건너, 여기.
아, 오케이. 저기 앞에 보급.
그러네. 여기 위에 사람 있을 것 같은데.
어, 이거 있겠다.
우리가 올라갈까?
아, 자기장 묶였어, 이거.
그러네. 가자, 그냥. 이쪽으로 하자. 이쪽 어디 가? 뭐야?
이렇게 방황해.
아,
어휴, 뭐.
아, 확인. 돌 뒤에.
어디 돌지?
어, 뭐야?
어,
이 폭은 어디서 날라오는 거야? 여기 위에, 수장 위에. 내가 보는 방향.
위에?
살려봐, 살려봐, 수나, 나 살려봐.
살려, 살려, 살려.
아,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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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살려, 살려, 살려.
아, 연막이구나.
어.
수나, 기, 수정이 기다리다, 수나야. 나 엊그제부터 왜 자꾸 포기해 줬나?
아, 수정이 죽었어.
뭐야?
오빠, 왼쪽으로 가자.
아, 로비로 나갈 뻔.
잠깐만, 나 약만 먹.
아, 나 폭을 못 챙겼다. 폭이랑 연막.
수정이 연막밖에 없네.
어, 어.
내 바로 앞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.
아, 저기 있구나.
아, <laughs> 되게 옹기종기 앉아있다.
어디?
하나 기절. 저, 저 왼쪽, 왼쪽, 왼쪽으로 뛴다. 나이스. 끝이, 킬이지.
아니야, 기절kill.
하나 또 뛴다. 어, 뭐야.
와, 이걸 못 죽였어. 아, 나 샷발 미쳤나봐.
많이 맞췄는데.
샷발 미쳤나봐. 얘 진짜 두 대 박았어. 제가. 얘 하나 남았어요. 그러고 보니까. 일 대일이야. 피 빤다.
왼쪽에도 있어.
기절이야. 하나 기절이야. 기, 폭탄 킬.
왼쪽에도?
어, 지금 한 명 기절 기어가잖아.
아, 얘 말고.
아, 그래?
그 바로 앞 나무
나이스. 라스트 암나무. 관전, 관전.
나 없어.
뭐가?
포기.
아니야, 지금 자리 괜찮네. 근데 쟤도 괜찮은 것 같은데? 아닌가?
쟤 걸쳐. 어.
쟤도 걸쳐? 그럼 지금, 지금 붙자.
자리 둘 다 좋네.
지금 붙자, 그냥. 도박해야 돼.
아, 싫어.
도박해야 돼.
<laughs> 아, 싫어.
다음, 연막 꺼지기 전에 가야 되지, 나.
아, 싫어. <laughs> 나 연막 있어.
뭐야? 진아 몰라, 쟤?
뭐야. 아, 너 모르는가 봐. <laughs> 그러니까 저기 엉덩이 조그마지.
아니, 아는 것 같아. <laughs> 뭐야, 얘 왜?
몰라? 나랑 같이 있는 줄 알았나 봐.
아, 안 가게 잘했다.